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티지 여행입니다. 자, 여기는 동두천입니다. 동두천에 아주 특별한 오래된 극장이 있어가지고 한번 찾아왔습니다. 정확히 언제 개관한 건 모르겠는데 안에 들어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극장 이름이 문화극장이네요. 문화극장. 보니까 하고 있는 거는 겨울왕국, 유열의 음악 앨범, 백두산, 그 다음에 시동이야? 시동이구나. 자, 이렇게 극장이 있고 옆에는 동두천 문화터미널 문화적 도시재생, 자, 그 센터가 있는데 아마 동두천에 관련된 도시재생 그런 사무실 같습니다. 자, 돌아와 보니까 여기 로버트 태권브이. 자, 이렇게 아주 조형물을 잘 해놨네요. 자, 그리고 옆에 보니까 여기는 그 과거 동두천의 자, 그런 사진을 전시를 해놨습니다. 상영 시간을 볼까? 상영 시간이 1시 5분께 있고 3시께 있고 5시, 7시, 9시. 그러니까 오후에 하는구나. 주로 상영을 오후에 합니다. 그러니까 겨울왕국 들어간 데는 이쪽, 표 끊는 데는 이쪽. 요금이 성인 8,000원, 중고생 6,000원, 군인 6,000원, 초등학생 5,000원, 경로 5,000원.
지금 여기 주인 사장님을 조금 전에 만났는데 뭐 몇 년 됐냐고 제가 물어봐도 이렇게 시큰둥 하시네요. 약간 아쉽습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상당히 오래된 극장 같아요. 동두천의 문화극장. 자, 동두천에서 이제 귀환을 해가지고 이제 가는 중입니다. 그 극장에 대해서 주인도 만나고 했는데 그 극장 그 주인분이 안에 내부 촬영하기를 적극적으로 좀 촬영하기를 싫어하네요. 그래서 이제 여러 번 제가 설득은 했지만 내부 촬영하는 거는 실패를 했습니다. 하여튼 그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극장은 한 대략 한 50년 정도 운영을 한 것 같네요. 원래 주인은 그 건물에 미국 사람이었는데 미국 사람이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고 그 미국 사람이 있을 때는 그분이 그 동두천에서 그 건물에서 케네디 기념관, 그 기념관을 운영을 했다고 합니다. 케네디 기념관. 그러다가 이제 그분이 본국으로 귀환을 하고 지금 현재 운영하는 분이 그거를 이제 어떻게 인수를 해서 극장을 한 50년 동안 운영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안에 들어가서 구조를 보니까 한 2층 구조물입니다. 2층 구조물이고, 하여튼 극장은 오래된데 어떤 그 옛날 시설 그대로 운영을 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적극적으로 내부 촬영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서 하여튼 실패를 했습니다. 한 후에 차후에 이제 또 그 촬영하실 분 있으면은, 잘 설득하실 분 있으면은 들어가서 기록 영상을 저 말고도 이렇게 좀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동두천의 오래된 그런 정말 그 요즘 보기 힘든 그런 극장인데, 그런 극장 자체가 남아있던 자체가 굉장히 저로서는 반갑고 또 어떤 기록적으로 남겨놓은 그런 마음이었는데, 하여튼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안 됐습니다.
그리고 극장 옆에는 보니까 도시재생, 그 의정부의 어떤 도시재생에 대해서 그 어떤 기획을 하고 운영을 하는 사무실이 있는데 그 사무실에도 어떤 들렸다 나왔습니다. 하여튼 여기서 이제 그렇게 결과물은 그렇게 됐고요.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동두천 잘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